두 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될까요?
Venezuela against South Korea.
오늘 경기는 베네수엘라, 대한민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베네수엘라, 대한민국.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네, 역시 경기 초반이 중요하겠죠. 기선제압에 성공한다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경기 초반에 주도권을 어떤 팀이 잡게 될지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흘러나왔습니다. 황희찬.
공수전환 좋아요.
자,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아, 황희찬 선수 황소 같은 드리블로 상대 수비진을 흔들어 놓는 선수예요. 수준 높은 리그에서 활약하면서 결정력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비좁은 공간에서도 돌파하는 힘이 좋아서 혼전 상황에서 빛을 발할 수가 있는 선수입니다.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에두아르드 베요. 아, 경기 초반에는 일단 서로 신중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강인. 받을 수 있을지. 중앙으로 머리에 맞췄어요. 선제골을 올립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fourteen minutes is number
차분하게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몸을 날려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eleven, Hwang Hee-chan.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대한민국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들어가나요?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 대한민국 측면 공격에 강하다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 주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측면으로부터 안쪽으로 치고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뒤쪽으로부터의 오버래핑 같은 방법이 있는데요. 수비 입장에서는 많이 신경이 쓰일 거예요.
그렇군요. 에, 적극적이고 속도감 있는 경기 운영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먼 거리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The goal scorer for Venezuela after twenty minutes is number twenty.
바로 따라붙네요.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베네수엘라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손흥민
들어갔어요.
때립니다.
슛!
대한민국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대한민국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twenty-two minutes is number eleven,
황희찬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과감하게 달린 슛이었는데요.
Hwang Hee-chan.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황희찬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살로몬 론돈. 아, 기가 막힌 패스. 아, 잘 쳤어요.
오!
슈팅! 김승규 선방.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강인.
올립니다. 대한민국 안전하게 걷어내. 손흥민 비 성공합니다. 이 박용우, 이재성, 이명재, 박용우, 이명재, 이강, 이명 쳐냈고 이명재 먹으로 크로스. 키퍼가 직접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이재성.
좋아요.
다르윈 마치스. 다르윈 마치스. 헤딩! 확인 장면이 나와서 엄청난 골입니다. 두 점 차까지 땁니다. 아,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한 멋진 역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짜임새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면 뒤에서 잘 받쳐주거든요. 전체가 수비 후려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네요.
조유민, 황인범, 이재성, 다르윈 마치스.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페널티 박스로 머리로. 아하, 이걸 놓치네요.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용우, 이명재. 자, 기회가 왔습니다. 옵사이드. 황희찬, 황희찬.
뒷공간 노리는데요.
열렸어요. 이제 키퍼와 일 대일. 결정 지을 수 있을까요?
왔어요.
골키퍼의 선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짧은 코너킥. 먼 쪽으로 슈팅! 대한민국 득점 성공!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seventy-one minutes
이재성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 보여주네요.
is number ten.
세컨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는데요. 쉽지 않은 상황인데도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 세 골 리드합니다. 다르윈 마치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걷어냅니다.
Substitution for Venezuela, number seven, number twenty, number fifteen.
베네수엘라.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six, number ten, number four.
다르윈 마치스.
만들 수 있나요?
슛!
아직 있어요.
다시 한번 슛! 김승규 선방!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김승규 슈퍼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for Venezuela, number eighteen.
베네수엘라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
크로스 올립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다르윈 마치스 먼 쪽으로 갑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이명재, 손흥민, 이명재, 이재성, 황인범. 아, 안전하게 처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설영우 제치고 올라갑니다. 이재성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설영우 크로 헤딩! 아, 이걸 막네요. 오, 골키퍼 선방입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Substitution for Venezuela, number twenty-three, Rondon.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eleven, coming on the field, number seventeen, number fourteen.
헤더! 베네수엘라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루즈볼 상황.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이재성, 존 무리오, 먼 쪽으로 오 쳐냅니다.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손흥민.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황희찬, 토마스 링콘, 존 무리오, 절묘한 위치 흘러나왔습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마지막 의지를 보여줘야 되겠죠.
띄웠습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좋아요.
슈팅! 김선규 선방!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베네수엘라 힘의 차이가 조금은 드러났습니다. 세 골 차로 경기를 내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 announcement.
베네수엘라로서는 오늘따라 뭔가 어긋난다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특히 수비 조직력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했거든요. 쓰라린 패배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